이제 무인생들은 어, 이직도 잘 되고 내가 하고 싶은 배운 거는 뭐든지 해도 좋아요. 뭐든지 해도 좋은데 단지 이제 앞에만 이제 불이 타고 열기, 이제 열정만 돼갖고 하는 것보다 정말 계획을 잘 잡아서 기술을 배우든 아, 그 공무원 시험을 하더라도 올해는 좀 많이 배출이 돼요. 그리고 직장생활 하는 분들은 남녀 간에 마찬가지예요. 남녀 간에 어디를 가더라도 꽃이 되고 잎이 되고 참 웃음이 좀 떠나지 않을 정도로 해피엔딩 같이 이제 올해는 이제 하반기부터는 풀리게 돼 있는데요. 혼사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연애를 많이 하는 게 좋아요. 교제를 많이 하면서 좀 서로 간에 이제 조금 몰랐던 부분, 오해가 많이 생기는 부분도 좀 있거든. 그런 부분에는 데이트를 좀 많은 위주로 좀 하면 좀 그런 연애 관계도 좀 웃으면서 이제 돌아가면 되고, 건강은 비교적으로 오히려 괜찮습니다.